정보인권운동 역시 대규모 디지털 성폭력물 사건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게 됐다. 그 미국에서 사생활 개념이 처음 창안된 게 천팔백구십 년이거든요. 음. 배경이 있습니다. 필름 카메라의 발명이에요.
아.
그래서 휴대성이 엄청 강해지니까 사람들이 아무 데서나 촬영을 하고 그 무렵에 황색 언론이라는 게 이제 미국에서 부상을 합니다. 뭔가가 침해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을 한 거예요. 근데 이제 당시에 손해배상 법리는 물리적인 피해에 대해서만 인정을 했거든요. 내가 원치 않는데 촬영당하고 신문에 막 게재되는 상황에 내가 뭔가가 침해되는데 이거를 법적으로 구제받지 못하는 거예요. 어, 사생활에 대한 권리로 부르겠다. 음. 이것을 손해배상이 인정이 돼야 된다. 오늘날 디지털 그 성폭력물, 내가 원치 않는데 어, 촬영이 된 것, 근데 유통이 되고 음. 내가 거기에 무슨 권리 행사하는데 내 목소리가 닿지 않고 이런 상황에 어, 이런 새로운 권리를 우리가 주창을 할 때가 됐다.